기원전 305년 마케도니아의 왕 데메트리오스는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였던 로도스를 점령하기 위해 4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섬을 포위했습니다. 하지만 견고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로도스의 요새는 쉽사리 정복되지 않았는데요. 고전하던 데메트리오스는 결국 아무런 소득 없이 군대를 철수시키고 말았죠. 데메트리오스는 상당한 양의 군사 물자들을 로도스 측에 두고 퇴각하였습니다. 해당 물자들을 팔아 큰 거금을 얻게 된 로도스는 이것으로 승리를 기념하는 조각상을 짓기로 하는데요. 이에 그리스의 천재 조각가 리시포프의 제자 카레스가 적임자로 선택되고 섬의 수호신이었던 헬리오스를 본딴 기념물을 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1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고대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로도스 거상이 완성되었죠. 로도스의 거상은 7대 불가사의 중에서도 자료와 기록이 가장 적게 남아있는 고대 유적입니다. 현재는 그 모습조차 찾아볼 수 없어 제작 방법과 완성된 모습에 대해서는 어렴풋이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인데요. 이로 인해 거상이 다리를 벌린 모습이었는지 다리를 모은 모습이었는지조차 확실하지 않다고 하죠. 대략적인 외형은 로도스의 고문헌 기록과 고대 동전을 통해 추측할 수 있으며 태양으로부터 눈을 가리는 듯한 자세에 금빛으로 타오르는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었다 합니다. 또한 거상의 머리 부분에는 사람이 올라갈 수 있어 적으로부터 항구와 섬을 감시하는 등대의 역할도 했다고 하죠. 제작 방법의 경우 비잔티움 제국의 필로가 작성한 기록이 가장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로도스인들은 발바닥부터 주물을 떠 작업이 완료되면 그 주위에 거대한 흑산을 쌓고 다음 부분의 주조 작업을 진행하였다. 로도스 거상의 크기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자유의 여신상과 비슷한 40m 전후라는 것이 일반적인 학계의 정설인데요. 학자들은 발바닥부터 작업을 하며 흑산을 쌓아 올린 것이 사실이라면 흑산의 크기 또한 작업용 둔덕 정도가 아닌 얕은 산에 버금갈 정도였을 거라고 예측하였죠. 로도스 거상은 존재했던 위치 역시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학자들은 현재 만드라키 항구에 거상이 위치했을 것이며 사슴동상이 놓인 곳 부근에 한 발씩 내딛는 모습으로 조각되었을 것이라 주장했는데요. 이것은 가장 주류로 취급받는 가설이기는 하나 풀리지 않은 모순점이 같이 존재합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조각상을 건설하고 그 밑으로 배까지 지나다닌 것이라면 거상의 높이가 최소한 120m 이상이 되어야만 했기 때문이죠. 이에 학자들은 항구나 항만이 아닌 다른 곳에 거상이 서 있었다고 가정하고 성 니콜라우스 요새, 아크로폴리스 등 다양한 후보지를 추렸지만 현재까지도 정확한 결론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기원전 226년 강력한 지진이 에게해를 강타하며 로도스의 수많은 주택과 신전들을 파괴시켰습니다. 60년 가까이 굳건히 서있던 로도스의 거상도 이 지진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기록에 따르면 거상의 양 무릎이 부러져 무릎 위부터 상체까지 땅 위로 떨어지는 바람에 그 몸체가 여러 조각으로 부서지고 말았다 하죠. 놀라운 것은 이 소식을 들은 이집트의 왕 프톨레마이오스 3세가 거상을 재건하기 위해 이집트에서 그 비용을 전액 지원하겠다고 전해온 것입니다. 하지만 거상이 다시 재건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중요한 문제가 발생할 시 해당 물음을 델포이의 신탁이라는 곳으로 들고 가 답을 받았는데요. 이 답은 절대적이었으며 무조건 따라야만 했죠. 델포이의 신탁에서는 신이 거상 재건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답이 내려왔고, 이를 두려워한 로도스인들은 프톨레마이오스 3세의 제안을 거절하고 맙니다. 그렇게 로도스의 거상은 물음만 남은 채로 무려 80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자리에 그대로 방치되었죠. 하지만 거상의 위험은 무너진 이후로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유럽 각지의 많은 역사가와 탐험가들이 부서진 거상을 보기 위해 로도스를 찾은 것인데요. 이렇게 해서 남은 기록 중 유명한 것으로는 고대 로마의 박물학자인 플리니우스의 기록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성인 남자가 양팔로 엄지손가락 하나를 감싸 안기가 힘들었다. 손가락 하나가 대부분의 조각상보다 컸다. 거상의 팔다리가 부러진 자리에는 끝을 알 수 없는 거대한 검은 구멍이 보였다. 부서진 후에도 오랜 시간 존재했던 거신상은 현재 그 작은 잔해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기원 후 654년 아랍의 칼리프 무아위야가 이끄는 군대가 로도스를 점령하면서 거상의 잔해가 모두 유대인들에게 팔려나갔기 때문인데요. 이 이야기는 시리아의 문헌에 등장하기도 하죠. 엄청난 수의 남자들이 부서진 청동 신상에 밧줄을 달아 끌어당겼다. 결국 신상은 무너져 내렸고 에메사에 사는 부유한 유대인이 이것을 사갔다. 무려 900마리가 넘는 낙타들이 로도스를 오갔다. 거상 조각들은 이후 다시 시리아인들에게 팔려 이곳저곳으로 흩어졌다고 합니다. 들려오는 소문으로는 거신상의 일부를 녹이지 않고 원형 그대로를 가져다가 팔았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하는데요. 비밀스러운 지하금고 어딘가 녹지 않은 거신상의 잔해가 남아있지는 않을까요? 1989년 로도스 연안에서 거신상의 조각으로 추정되는 큰 잔해가 발견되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해당 잔해가 로도스 거상의 일부라는 증거가 나오지 않았고 결국 학계의 인정을 받지 못하였죠. 로도스에 서 있었다는 헬리오스 신상은 같은 7대 불가사의인 제우스 신상과 마찬가지로 그 기록만 전해져 내려올 뿐 실체는 현재까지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로도스의 거상은 사라져버려 그 존재를 더 이상 찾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후대의 다양한 조각상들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자유의 여신상인데요. 자유의 여신상을 만들었던 건축가들이 로도스의 거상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실제로 밝히기도 했으며 지지대에 새겨진 시문에는 그리스의 청동 거인이라는 대목으로 등장하기도 하죠. 2015년 유럽의 예술가들이 로도스의 거상을 복구하겠다고 발표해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 40m 전후의 크기에서 150m 규모로 신상의 크기를 대폭 늘려 설계할 것이며 신상 내부에 도서관과 박물관도 만들어 넣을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발표와 함께 예상 복원도까지 그래픽으로 재현해 공개하면서 전 세계에 이목을 집중시켰죠. 이것은 과거의 신상을 복제하는 것이 아닌 현대의 기술로 탄생하는 새로운 신이 될 것이다. 하지만 현재 모종의 이유로 프로젝트는 중단되었으며 홈페이지는 오프라인 상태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로도스의 거상을 다시 볼 날이 올 수 있을까요? 그는 좁은 세상에 거신처럼 우뚝 서 있고 우리 사소한 자들은 그 거대한 다리 밑을 지나며 눈을 힐끔거릴 뿐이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